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경기 남부청에 합격한 박성훈입니다. 제가 수험생활이 가장 길었었는데 최종 합격을 하면서 어, 너무나 지금 행복하고요. 어, 또한 부모님이랑 주위 사람들이 행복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만끽하고 있습니다. 면접을 준비하면서 많이 긴장했었었는데 면접이 끝난 후에 뭐 후련하기도 하고 조금 더 열-, 잘 준비했다면 하는 아쉬움도 조금 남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체력 시험이 끝나고 뭐 체력 학원에서 사람들끼리 준비하다가 이런 곳이 있는 곳을 알았고 소수 정예라고 하여서 등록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정영 면접반을 병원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 역시 처음 면접 준비 당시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였고 너무 많이 긴장하였는데 선생님의 피드백을 받으며 어, 잘 준비한 결과 좋은 결과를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어, 환산이 낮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따라간다면 저 역시 저환산이었는데 좋은 결과를 이룰, 이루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면접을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환산도 오십일 점으로 낮았고 퍼센티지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였는데 면접 학원을 다니면서 단체 면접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고 개인 면접 또한 잘 볼 수 있어서 어, 제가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체력 점수는 이십이 점이었습니다. 이십 점이 꽈락이었고 겨우 이 점 차이로 어, 체력을 통과할 수 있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여기 학원을 다니면서 선생님께서 시키는 대로 수치를 외워라, 어, 남들과 다르게 뭐 법 관련된 것을 어필해라, 아니면 남들과 다른 차이점을 있어야 꼭 합격을 한다는 말씀을 듣고 어, 다른 수험생들과는 달리 조금 더 자신이 돋보이는 마-, 자기만의 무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면접으로 뒤집었다고 생각을 하고 오십일 점이면 사실상 포기할 수 있는 점수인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면접을 잘 준비했기 때문에 최종 합격의 기쁨을 맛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